쥐띠라는 자수는 이건 응축의 정점이죠. 가장 강한 이 응축의 힘이 이 자수인 거죠. 이 자수 안에 보면 이렇게 임계수와 같이 있죠. 임수랑 계수가 이제 따로 떨어져 있을 때는 그 힘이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 하지만 임계수가 같이 있게 되면 이 수의 힘이 정점에 다다르게 되죠. 정확히는 이 계수의 힘이 정점에 다다르는 거죠. 이 계수라는 건 뭐 화를 조절하기도 갑목의 이제 자생력을 키우기도 하는 그런 이중성의 글자죠. 근데 팔자에 이제 목이 아예 없거나 뭐 황하거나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대부분은 이제 갑목의 자생력을 키우는 역할을 담당하죠. 이게 왜 그러냐면 그게 자연의 순환이자 이제 흐름이기 때문이에요. 겨울은 해자축 이렇게 올라가죠. 이 해 중에서 갑목이 생겨나죠. 그리고 자월을 지나면서 이 갑목의 기운이 완전히 이제 응축이 돼요. 그러고 나서 축월이 되면 얘는 신금 있죠. 신금이란 껍데기를 완전히 벗어 던짐으로써 이제 인월을 맞이하게 되는 거죠. 인월은 이제 갑목이란 뿌리로 모든 에너지가 이제 집중되어진 상태죠. 그리고 이제 묘월에서 이제 을목이란 싹으로 완전히 돋아나는 거죠. 이게 자연의 순환이에요. 이게 자연의 순환이죠. 그래서 쥐띠라는 자수는 뭐 한겨울을 생각하면 이해가 쉬워요. 한겨울은 나는 인간의 모습이죠. 한겨울에 사람들은 어때요? 모두들 잔뜩 웅크려선 그렇게 이제 겨울이 지나가기만을 기다리죠. 그게 응축이에요. 인간만이 아닌 동식물도 마찬가지죠. 잎이 다 떨어진 식물은 최대한 작게 모습을 감추고 있고, 동물들도 뭐 겨울잠을 자거나 최대한 에너지를 소비하지 않기 위해 뭐 작게 작게 움직이죠. 그게 응축이에요. 그래서 쥐띠는 기본적으로 발산하는 일을 하는 게 좋아요. 쥐띠로만 이제 보면 그게 자연의 이제 균형을 맞추는 방식이거든요.
우리가 이제 겨울에 춥다고 이제 가만히 웅크리고만 있으면 아무것도 안 되잖아요. 그러고 있다가 이제 굶어 죽기밖에 더 하겠어요? 그럴 순 없죠. 추울수록 움직여서 이제 몸에 열을 내야죠. 그 이유가 내가 내 몸 안에서 열을 내야만 이제 밖에 추위와 이제 균형을 맞출 수가 이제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쥐띠로만 보면 이 발산하는 일들이 좋죠. 뭐 몸을 쓴다든지 말을 하는 직업이라든지, 우리 몸 안에선 혀가 가장 에너지를 많이 발산하는 기관이거든요. 그리고 몸을 쓴다는 건 뭐 이리저리 움직이는 일들이겠죠. 뭐 운전이나 건설, 뭐 건축, 인테리어, 뭐 등등이 있을 수 있겠죠. 근데 만약에 쥐띠가 제대로 발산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 응축으로 인한 문제가 반드시 발생을 하게 되죠. 이걸 생각하면 딱 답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쥐띠는 이 화병 있는 사람들이 많죠. 응축과 이제 발산 사이에서의 이제 밸런스가 무너지기 쉽기 때문이에요. 이게 무너지면 무조건 응축으로 이제 기울어지는 거죠. 이 응축의 이미지를 생각하면 돼요. 화병이 바로 발산을 못하고 응축만 되기 때문에 생기는 병이죠. 이게 안으로 이제 곪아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보면 뭐 뇌출혈도 마찬가지잖아요. 차라리 머리가 깨져서 피가 밖으로 팍 터져버리면 괜찮은데 이게 피가 밖으로 터지지 않고 안으로 스며들어갈 때가 진짜 큰 문제죠. 그것과도 같아요. 이 화병이라는 건. 그래서 쥐띠라는 건 언제나 이제 발산을 얼마나 제대로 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관건이 되겠죠. 그리고 같은 맥락인데 쥐띠는 아무래도 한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한이라는 게 뭐예요? 이게 일종의 응어리잖아요, 이게. 내가 그때 이랬, 이렇게 했어야 됐는데, 뭐 저렇게 했었어야 됐는데, 뭐 그렇게 하지 말걸, 뭐 좀 더 참아볼걸, 이런 감정들이 쌓이다 보면 한이 되죠. 이 역시 응축이잖아요. 감정의 응축이죠. 사실 생각해보면 이제 인간이란 그 자체는 원래 후회를 하면서 사, 그러니까 후회를 하면서 사는 동물이에요. 그게 자연스럽고 당연한 거죠. 근데 누구는 그 후회를 그냥 지난 것으로 놔두죠. 근데 다른 누구는 그러지 못하는 거예요.
그 시간이 흘러도 계속 그걸 이제 곱씹으면서 뭐 그때는 그랬어야 됐는데 저랬어야 됐는데 라고 이제 하는 거죠. 여기서 차이가 나는 거예요. 쥐띠는 아무래도 강한 이런 응축의 기운이라서 그 후회나 그런 감정들을 이미 지난 것으로 놔두지를 잘 못해요. 근데 쥐띠로 타고난 본연 자체가 이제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예술로 치면 뭐 하늘 노래하는 뭐 국악 같은 게 잘 어울리죠. 가요라면 이제 발라드가 어울리는 거죠. 이건 꼭 쥐띠뿐만이 아니라 팔자에 이제 이런 자수가 있으면 그럴 여지가 얼마든지 있죠. 만약에 뭐 자월에 태어났다. 그러면 아무래도 발산보다는 응축의 기운에 가까운 그런 계절에 속하는 거죠. 이런 경우는 그 기운 그대로 좀 뭐 보수적이고 좀 답답할 정도로 꽉 막히고 이게 틀이 꽉 짜여져 있는 그런 집단이나 회사나 무리에 많이 속하게 돼요. 그리고 나는 거기서 벗어나기 위해서든 뭐 적응하기 위해서든 인정받기 위해서든 어떤 식으로든 발버둥을 치죠. 그 발버둥을 친다는 것 자체가 이제 발산이에요. 만약에 자월이랑 가장 강한 응축 계절에 태어났는데 그냥 거기에 순응하면서 산다? 이건 잘못된 거예요. 어떤 식으로든 크게 문제가 이제 불거지죠. 근데 주위 사람들은 잘 몰라요. 혼자 참고 참다 그게 터졌을 때는 이미 늦은 거죠. 이걸 혼자 죽어버리는 경우도 많아요. 그리고 일지가 자수면 지금이 됐든 나중이 됐든 내 배우자 자리가 그런 응축의 기운인 거죠. 이건 결혼하기 전에는 내 성향으로 있다가 결혼하거나 오랫동안 연애를 하면 이게 배우자 성향으로 드러나게 되죠. 일지에 자수를 까면 크게 두 가지예요. 이게 매일 배우자랑 싸우거나 아니면 아무 다툼 없이 그냥 있는 듯 없는 듯 그렇게 지내는 거죠. 이게 매일 싸운다는 건 내가 자수라는 그런 응축의 기운으로부터 이게 발버둥을 친다는 거죠. 그리고 아무 다툼이 없다는 건 내가 순응하는 거죠. 그래서 이건 겉보기에는 다툼이 없는 게 좋을지 몰라도 실상은 자주 다투는 게 좋아요. 근데 우리가 보면 매일같이 서로 지지고 볶으면서도 그러면서 잘 지내는 부부들 있죠. 그게 일지에 자수를 깐 팔자들이 많아요. 이건 어떻게 보면 서로 간에 뭐 살기 위한 발버둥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죠. 그리고 태어난 시에 이제 자수를 깔면, 그러니까 자시에 태어나면 이건 평생에 걸쳐 조금씩 이제 쌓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년층까지는 잘 드러나지 않다가도 나이가 더 들면 사람이 갑자기 변해버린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죠. 그건 사람이 갑자기 변한 게 아니라 이제까지 쌓여왔던 게 터져 나오는 거죠. 사실상 이건 터져 나오는 게 나아요. 그 자체도 하나의 발산이 이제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자시에 태어난 사람들 같은 경우는 나이가 더 들면 들수록 분명히 좋아지는 게 있는 거죠. 그건 어떤 상황이나 환경이 유리하게 변해서가 아니라 무언가를 계기로 내 마음가짐이 이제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그 마음가짐이 달라지기 때문에 내 운도 바뀌었다고 느끼게 이제 되는 거죠.